격자 먹어봐.
슛 하나 다운. 하나 전진이 있어. 머리 P80 다운. P80 다운. 숏 다운.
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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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.
A 가자, A 가자, A 다 뚫었네.
주로 라플들이 뭐, 그니까 이 포지랑 이렇게 양옆 포지랑 숏 전진 뭐 한 이 정도 되는 포지 생각해서 주로 하는 거는 이렇게 롱을 폭을 깐 다음에 여기서 스나가 여기 째고 있을 때 살짝 각을 이렇게 나가면서 전진 이렇게 checking을 해주는 거거든요. 전진 checking해서 따고 열 때 이렇게 나가는데 살짝 여기 먼저 나가게 이런 식으로 나가요. 저는 이쪽 한 중앙쯤 되고, 근데 이렇게 중앙쯤 나가면서 이렇게 중앙쯤 나가서 위에 있으면 위로 끌어치고 이런 식으로 끌어치기를 할 때 여기 헤드를 때린다기보다 여기 이 뭐라 해야 되지? 나무를 때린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끌어치기를 하면 잘 맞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방금도 이런 나무 쪽 때리면 잘 맞더라고요. 이렇게 완전 헤드 노린다기보다 이 나무를 때린다 생각하고 끌어치기 하고, 아니면은 이 검정 색깔 선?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여기를 배제해놓고 지나가면서 이렇게 여기 서 있는 데는, 서 있는 애들은 이렇게 검정색 선, 그러니까 그냥 헤라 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숏 녹위에 있는 애들은 나무 맞춘다고 생각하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. 다시 보여드리면 까고 한 다음에 이렇게 가요. 워낙 운빨총이라 살짝 이렇게 몸샷 맞추는 방법도 있는데 몸샷보다는 거리가 좀 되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나무 맞추면서 헤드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Good.